사이버 시큐리티 벤처스에 따르면 사이버 범죄는 2025년에 세계 경제에 10조 5천억 달러 상당의 피해를 입힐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어떤 때보다 많은 기업이 온라인에서 운영되고 있어 하루 중 언제든지 전 세계 어디에서나 공격할 수 있는 공격자에게 취약합니다. 지스케일러는 클라우드 기반 인터넷 보안 플랫폼 서비스로 제로 트러스트 사이버 보안 분야의 선두주자입니다. 작년 한 해 동안 스파이웨어 공격이 무려 111% 증가했고 컴퓨터를 감염시키고 재무정보나 중요한 직원의 자격 증명과 같은 민감한 데이터를 훔치는 위험한 유형의 소프트웨어를 그리고 그러한 피해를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주가는 2021년 기술 열풍 동안 사상 최고치에서 지금 44% 정도 하락한 수치인데 이 업체를 다시금 매수 대상으로 보아야 하는 이유는 무엇일까에 대해서 알아보자면 클라우드 컴퓨팅과 같은 기술을 통해 기업은 글로벌 고객 기반을 활용하고 글로벌 인재풀에서 직원을 고용할 수 있었습니다. 두 가지 모두 훌륭하지만 위험도 따릅니다. 관리자는 이제 완전히 다른 국가에 있는 근로자를 모니터링해야 하므로 회사 네트워크나 민감한 데이터에 액세스하는 것을 실제로 볼 수 없습니다. 결과적으로 원격 근로자가 진짜 로그인 시도하는지 또는 자격 증명이 도난당했는지 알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기존 사이버 보안 소프트웨어는 이러한 위협으로부터 보호할 수 없으므로 지스케일러의 Zero Trust Exchange 플랫폼이 등장했습니다. 모든 로그인 시도를 적대적인 것으로 처리하여 해당 사용자의 이름과 비밀번호뿐만 아니라 위치와 사용 중 기기까지 분석하여 실제로 본인인지 확인하는 것으로 시작합니다. 게다가 지스케일러는 직원을 업무에 필요한 디지털 어플리케이션에만 연결합니다. 따라서 악의적인 행위자가 IT 계층을 침해하더라도 조직의 전체 네트워크에 액세스하거나 민감한 데이터를 손상시킬 수 없습니다. 인공지능은 zscaler 플랫폼에서 핵심적인 역할을 하는데 신원 확인과 같은 작업을 몇 초 만에 완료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이 회사는 또한 AI를 사용하는 기업을 보호하기 위해 제품 포트폴리오를 확장하고 있습니다. 지스케일러를 사용하면 조직은 민감한 정보에 대한 액세스를 제한하는데 그리고 유출을 방지하는데 사용할 수 있는 AI 챗봇 및 가상 비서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지스케일러는 하루에 90억 건 이상의 보안 위반을 막습니다. 인상적인 수치지만 조직이 얼마나 자주 위험에 처해 있는지를 강조하기 때문에 무섭기도 합니다. 강력한 매출 성장과 수익 개선이 있는데요.
2025 회계연도 1분기에 기록적인 6억 2,800만 달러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이는 전년 대비 26.42% 증가한 수치이며 경영진이 예측한 6억 500만 달러보다 훨씬 높은 수치입니다. 결과적으로 경영진은 2025 회계연도 전체 연도에 대한 매출 가이던스를 상향 조정했고, 현재는 3개월 전 예측치인 26억 1천만 달러에서 26억 3천만 달러로 상향 조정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zscaler는 또한 강력한 매출 성장과 신중한 비용 관리 덕분에 최종 이익에서도 진전을 이루었습니다. 이 회사는 일반적으로 인정된 회계원칙 GAAP 기준으로 1,200만 달러의 손실을 냈지만, 이는 작년 같은 분기에 발생한 3,350만 달러의 순손실에서 64% 감소한 수치입니다. zscaler는 장기적으로 보다 지속 가능한 사업을 구축하기 위해 성장과 수익성의 균형을 맞추려 노력하고 있고, 투자자들에게 꾸준한 수익을 제공할 잠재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회사 주식을 다루는 월가 애널리스트 45명 중에서 26명이 매수를 유지를 했고, 목표가는 225.26, 앞으로도 추가 상승이 가능하다고 보는 거죠. 장기적으로 이 회사는 두 가지 주요 이유로 더 나은 성과를 낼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첫째, 이 주식은 13.69 PS 비율로 거래되고 있는데, 이는 회사가 2018년에 상장한 이후의 평균인 26.9보다 낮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접근 가능한 시장 때문인데, 이 회사는 제로 트러스트, 데이터 보호, AI 솔루션 전반에 걸쳐 960억 달러로 평가를 합니다. 현재 매출을 기준으로 볼 때 미미한 수치이긴 한데, 사이버 범죄는 내년에 기록적인 피해를 입힐 것으로 예상되기도 하니까 현재 가치를 고려할 때 이 회사 주식은 어쩌면 아주 매력적인 수준이 아닐까라고 생각이 되는 거죠. 자, 이평선 수렴했고 주가가 위로 올라가고 있는데, 여기서 계속 추가 상승을 해 나갈 수 있을지 지켜보기로 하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